나 빨리 와. 촬영 진짜 빨리 와.
멋있지?
원래 누른 거야. 아니면
괜찮아.
더 놔야겠다. 올리를
이렇게 없어.
젓가락 다 필요하지?
나는 숟가락 있어. 혹시 이거 우리 그때 먹을 때 이게 줬었나?
오빠 와인은?
짠. 없어.
응, 그거 찌그려.
아, 오빠 없어.
여기 집이 진짜 맛있었어. 꽃게가. 꽃게탕 한번 먹어보고 싶었고 시켜봤어.
그냥.
오, 살 봐봐. 미쳤다. 여기가 좀 편해서.
응. 혼날라고?
응. 응, 좋아. 셀프야.
개매콤하다.
응?
파스타 근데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개매워.
살도 안 찌고.
파스타가?
응.
내가 찍어? 너무 맛있다.
그냥. 닭가슴살 그냥.
이거 먹어도 되겠다.
이거 있어, 피클.
좀 맛있지?
응. 어?
급냉시켜서 한 거라 그랬잖아, 여기가.
응.
급냉이라 살 안 꽉 찬 애들은.
진짜 맛있다.
응.
뭐라 그러지?
감칠맛.
감칠맛. 응. 그거 짠해.
이거 괜찮아?
아, 죽인다 이거.
응,
아, 또 생각날 것 같아.
응, 응,
그치? 너무 맛있다.
이건 진짜 맛집이다.
아, 이거 소주만 먹어야 되는데. 짠.
놀 데가 없어.
음, 미쳤다. 음, 슴슴하니 맛있어. 아니, 또 얘기 나오는데 그 대구탕집 거기에 볶음김치가 나오거든?
응. 거기도 볶음김치 나와?
거기에 밥을 내가 한 공기를 그냥 거기다 먹었어.
응.
리필 두 번 하고 김치를.
아,
볶음김치 너무 맛있어.
응,
제육볶음 쌈밥전시. 왜냐면 그 댓글에 제육볶음 해달라는 사람이 있었어가지고.
응, 응.
어, 진짜로?
응,
댓글이 있었어?
응.
응.
남자들은 원래 제육볶음이잖아.
맞아.
응.
남자는 제육이면 끝 아니야?
희한하게 제육볶음 좋아해. 근데
제육 끝 아니지? 제육이랑 밥 있어야지.
제육볶음을 근데 내가 진짜 기깔나게 맛있게 잘해.
응,
삼겹살로 해갖고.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사거리 교회 거기 알지? 거기 건너편에 칼제비집이 있었거든? 몰라? 기억 안 나? 저거 먹은 걸 기억 못하지? 칼제비집이 있는데 거기 나는 칼국수랑 수제비를 같이 줘.
응,
진짜 맛있어 거기. 왜냐면 고추 다대기를 삭혔어.
응, 응.
고추 다대기를 삭혀가지고 이게 난 원래 매운 국물 좋아하잖아.
응.
근데 고추 다대기만 넣고 먹는 거야.
응.
그 맑은 국물에다가.
맞아, 맞아.
진짜 맛있어. 요즘에 없어가지고 이거 진짜 비싸잖아. 안 돼, 오빠.
안 그래?
나 많이 못 먹었단 말이야. 아니, 면 남았지?
떨어져.
응.
넣어버리자.
다르다.
우리 이제 끊을까?